칠월 칠일에 제가 바닥이라고 잡아드렸죠. 이거 백사십 원대였어요. 그런데 한번 일 차로 백구십오에서 이백, 정확하게 백구십구 원 찍었어요. 제가 백구십오에서 이백 추천해드렸는데 그 다음은 여기가 중요하겠죠. 추천 후로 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칠월 십이일 지금 비트코인 시황 좀 보도록 할 텐데, 지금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이 네, 신고점 다시 돌파했습니다. 전고점인 지금 십일 케이, 십일 점 일 케이를 넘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십일 점 이 케이를 찍었어요. 오늘 십일 점 이 케이를 찍었고 새벽에, 그리고 지금 더 올라갈 수 있을 확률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계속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런 데까지 한번 도전해 볼만 하거든요. 십일만 칠 케이, 십일만 칠 케이까지 도전해 볼만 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십일 점 칠에서 지금 현재 가격으로부터는 십일 점 팔까지, 그리고 업비트에서는 현재 오르고 있긴 하지만 이거를 못 넘었어요. 달라요. 업비트 차트랑 바이낸스 차트랑 비, 비트코인 차트가 좀 다릅니다. 가격대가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바이낸스 비트코인 차트를 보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업비트에서도 충분히 이걸 돌파하면서 안착해주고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억 원, 코인 이억 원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알트코인 이제 슬슬 오를 때가 됐거든요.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알트코인들 꼭 추천받아가지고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너무 많이 오른 거 사면 안 돼요. 그럼 또 안전하지 못하고 불안감에 휩싸일 수 있으니까 바닥부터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네, 뒤늦게 출발하시는 분들은 바닥부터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 현재 날짜 칠월 십일 오후 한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커널다오가 지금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제가 며칠 전에 알려드렸었죠. 칠월 팔일에 제가 영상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보게 되면 여기 저항 구간 넘었을 때, 여기 하늘색 선 보이시죠? 여기 저항 구간 넘었을 때, 네, 제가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깨고 올라가면 한번 육십일선 근처 한 백구십에서 이백 이 사이 한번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구간이 여기 까만색 선 잡아드렸죠. 여기 까만색 선 저항선. 네, 일단은 여기까지 갔습니다. 일 차까지 갔습니다. 일 차까지. 제가 언제 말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공유해 드렸었죠. 커널다오 현재 가격대 칠월 칠일에 알려드렸습니다. 커널다오. 네, 현재 가격대에서 전저점 깨지 않는 선에서 매수할 만한 가격대로 보입니다. 매수 추천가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오 추천드렸죠. 그리고 일 차 매도 육십일선 근처 또는 이제 백구십오에서 이백, 그 다음에 이 차 매도 이백이십 원 밑으로 상황 보고 뚫느냐 못 뚫느냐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알려드렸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때 영상. 네, 지금 보게 되면 여기 하늘색 선 보이시죠? 네, 여기서 이제 이 근처였는데 칠월 칠일에 네, 한번 볼게요.
커널다오 같은 경우는 여기 넘으면 한번 반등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넘었을 때 지금 가격대부터 여기만 깨지 않으면 한번 커널다오 다시 한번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데 육십일선 중요하겠죠. 육십일선 중요한데 현재 백구십이거든요. 네, 여기 넘었을 때 한 이런 데까지 한 이백 원 일 차 매도가로 일 차 매도가로 스윙으로 백구십오에서 한 이백 원 사이 이런데 한번 일 차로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차로 백구십오에서 이백 아시겠죠? 네, 그 다음은 여기가 중요하겠습니다. 여기 까만색 저항선 보이시죠? 한 이백이십 원, 이백이십 원 구간인데 여기를 뚫느냐 못 뚫느냐 잘 보셔야 돼요. 뚫리냐 못 뚫느냐 여기 아시겠죠? 네, 이렇게 제가 완벽하게 잡아드렸어요. 바닥, 완전 바닥이다. 여기 바닥 부근이다 라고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일 차, 이 차 딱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일단 여기 백구십오에서 이백 잡아드렸죠. 네, 지금 보게 되면 딱 백구십구까지 찍었어요. 백구십구, 이백 안 찍고 백구십구까지 찍었네요. 현재 보시게 되면. 네, 그쵸. 이제는 여기서 더 버티고 있다가 더 버티고 있다가 여기를 넘느냐 안 넘느냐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현재는 이제 이백십육 그 정도 되거든요. 이백십육, 어, 이백, 이백십에서 이백십오 정도 되거든요. 이게 네, 여기를 넘냐 안 넘냐 봐야 됩니다. 그때는 이제 이백이십 원이었는데 이렇게 하락 저항선이라서 내려오는 거죠, 선이. 네, 그렇기 때문에 내려올수록 가격대도 바뀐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뚫냐 못 뚫느냐 싸움이고, 이제 현재 보게 되면 제가 항상 바닥에서부터 잡아드리라고, 잡으라고 하죠. 자, 바닥에서부터. 이것도 지금 바닥부터 최근에 완전 많이 내렸는데 이제 바닥에서 다시 한번 반등 신호가 나왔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계속 제가 최근에도 아무코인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제가 잡아드렸었죠. 그리고 퍼지펭귄 계속 제가 잡아드렸어요. 잡아드렸어요. 완전 저가일 때부터. 네, 그래서 이, 이런 종목들, 네, 저가에서 잡아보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커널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비트코인 경제시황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죠. 비밀 상장 정보, 코인 무료 채굴 받는 곳 공유, 폭등 나올 코인, 그리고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기법, 패턴, 노하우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커널다오 어디에 상장되어 있냐면 현재 바이낸스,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그리고 업비트는 비티씨 마켓밖에 상장 안 돼 있어요. 현재는. 네, 업비트는 이제 비티씨 마켓밖에 없고 원화마켓, 국내에서 원화마켓 사용하려면 빗썸에서 해야 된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꽤 낮습니다. 삼백십억 원이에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 삼백십억 원이면 시가총액이 엄청 낮은 거예요. 되게 가벼운 거고, 그래서 괜찮아 보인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물어보세요.